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현재 건설 중인 일본 최고의 건축물이라는 게시글이 게재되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게시글에는 공사 중인 이와테현 오후나토시 해변의 사진들이 올라왔습니다. 오후나토시 해변에는 교도소의 담벼락을 연상케 하는 무언가들이 해변을 둘러싸고 있는데요. 이 장벽들은 지진으로 발생하는 해일들을 막아주는 해안 장벽이라고 합니다. 장벽의 길이는 약 삼백 킬로미터라고 하는데요. 이 길이는 한반도의 휴전선보다 길다고 합니다. 이 장벽이 왜 탄생하게 되었는지 궁금증을 일으키는데요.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인 이천십일 년 삼월 일본의 미야기현과 이와테현 등 일본의 동북부 지역에 리히터 구 점 영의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지진과 지진 해일로 인한 사망자 및 실종자는 이만 명 정도 되었으며 피난민만 십만 명에 이르렀고 피해액은 천문학적인 금액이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은 단순 자연재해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지진 해일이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를 덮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냉각수 공급에 차질이 생기자 원자로의 수소 폭발로 이어졌고 결국 방사능 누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전 세계는 현재까지도 일본의 방사능 공포에 떨고 있으며 일본의 원전 사고로 인해 세계 원자력 정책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나라에서 원전 건설 계획을 잠정 보류하거나 원전 수명의 연장을 중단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동일본 대지진의 피해가 컸던 것에는 문명의 발달과 인간의 욕심도 한몫했는데요. 화석 연료의 대안으로 탄생한 원자력 발전소는 우리에게 방사능 누출의 위험이라는 기회비용을 선사했습니다. 기후, 지형, 식생, 토양과 같은 자연 지리적 조건은 언제나 우리에게 시련과 혜택을 동시에 줍니다. 세상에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존재하듯이 자연 역시 인공적인 환경을 조성해온 우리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동일본 대지진으로 피해가 컸던 일본은 동북 지역의 특단의 조치를 취하는데요. 동북 지역의 해안가에는 아파트 오 층 높이의 거대 장벽이 약 삼백 킬로미터에 걸쳐 길게 들어서고 있습니다. 유례 없이 바다와 육지를 가로지르는 거대 장벽을 두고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갈리는 상황입니다. 거대 장벽을 찬성하는 주민들은 다 떠내려가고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그날의 트라우마로 조금의 기척에도 잠이 깬다라며 그날의 악몽을 떠올리며 말했고, 또 다른 주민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이제 좀 안심이 돼요라며 지진의 일로부터 안심된다는 의견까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대하는 주민도 있었는데요. 반대하는 주민은 다른 선택지도 있었을 텐데 더 높은 곳으로 마을을 이전한다든지 그런 비용도 많이 들지 않았고 자연경관 또한 보존할 수 있고 라며 일본의 무모한 해안장벽 건설에 대한 불만 또한 이야기했습니다.
이 게시글을 본 한국인 네티즌들은 장벽보다 높은 해일이 오면 어떡하냐, 주민들 조망권은 생각하고 건설하는 건가, 저건 잘한 일 같아요. 한 번 더 같은 일이 반복되면 일본은 회생불가라. 백 년, 오백 년 후에는 어떠한 평가를 받을지라며 한국 네티즌 또한 해안장벽을 두고 의견이 갈리는 듯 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